가운데로 이렇게 투어 가운데로 가도 그러니까 가운데에서 바깥으로 안 나가고 안쪽으로 가게끔 가운데로.
아 나이스.
아 그래 그래.
그러니까 형이 그 잠깐만 거기 예.
가운데서 조금만 옆으로 빼서.
그래도 잡으면 끝까지 잡아주니까.
아 nice nice nice.
어 좋아 좋아 선두 타자. 몇 대 몇이야?
7 7대 3? 4?
7점밖에 안 줬어? 7점이지 8점이지 나 점수 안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어.
안 어?
열 명이.
끝까지 줬어? 저쪽 나머지는 뭘 어?
타자 있으니까 타자 있으면 더 돌아왔잖아.
근데 아까 근데 아까 말로에서 죽었으니까.
쉬다 쉬다가 짜증나서 안 쉬었어.
자!
고!
아, 좋다!
고! 대신랑 뛰어!
열 명이잖아 여기 열 명. 열 명이니까.
아. 아홉 명이 아니군요.
야, 1번 준비 안 해?
4만이죠 여기 4만.
지금 몇 번인데? 여기는 마지막이야?
네가 본 자식들
어, 그러네?
4만이죠 여기. 3일도 아니다.
아니 좌안이 좌안 좌안.
좌안으로 해야 돼.
어 기태형, 어 기태형 봐. 어우 내일 내일 병난다 이제.
일주일 얼마 쉬었어?
지난주 진짜 할 게 없더라 집에 있으니까. 씨. 할 것도. 아 영주 형 감 잃었네. 에이. 그러네. 그러니까 감 잃었어. 큰일 났어. 아유 슬슬 준비를 해볼까? 야, 영주 형 놓쳤네 방금 거.
첫 경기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저기?
샤!
그게 저거 투수 아 유격수 뭐라 그러죠? 일단?
1점 들어왔잖아.
저거 형, 형, 정태영 한 번만 해주세요.
오케이.
다음에 아, 네, 혁경까지 하고.
아니 아니 가 나가 나가. 어디다 쓰는 거야? 아 이렇게 쓰는 거야? 이제 한 바퀴 돈 거야?
아 나이스! <laughs> 이렇게 뛴다.
뭐 이거 뭐라 써야 돼? 그냥 안?
어?
좌 좌?
아,
좌안이 뭐예요? 좌 X 앞에 안타요?
아, 그냥 안 했어. 자,
이 1은 뭐예요?
1, 1 옆에서 1 치고 가로 1구로 한좀 들어왔다고. 아니 점수 계산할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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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 7점.
7점 해놨는데?
응, 아까 7점이었어.
내려와 이동주.
아니야, 동주가 잘못한 거보다
내려와 이동주.
빗 맞은 게 너무 많았어.
모든 죄는 투수예요.
아니야, 잘 던지고 있어.
투수가 다 끌어안고 가는겨.
또 뛰냐? 안 뛰어. 가다 말아버려.
좋아, 좋아.
가다 말아버려.
동주가 3번이지. 오케이, 오케이.
어, 씨발, 간만에 뛰어서 그런지 왜 이렇게 힘들어?
음, 힘들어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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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가긴 가는구나. 어떻게 좀 갔어.
많이 좋았어. 재석이는 처음에 나올 때부터 갖다 맞추는 게 잘 맞췄어.
몸이 저래서 그러지.
응.
아우!
뭐 하는데. 그러니까 나는 재석이가 안 좋아.
뭐, 뭐 뱃소리인가?
그런 것 같은데?
기다려, 줄 때까지.
빠바바밤.
그래서 기다리게 네개 다 그랬어.
기다려, 줄 때까지 기다려.
아, 잘 본다.
내가 계속 이랬어. 그러고.
아, 나이스, 잘 본다.
원래?
벌레시야, 벌레?
사.
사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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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구.
야. 야, 씨. 내가 너 이럴 줄 알았어. 줘.
뭐야, 왜? 뭐가 잘못했어?
줘.
뭐가 잘못했어?
그냥 둬. 하지 마.
아니요, 저, 저는 재석이 때부터 제가 받았어요.
그래, 맞아.
어이.
형편이 잘못했어.
아니, 뭐, 체인이 잘못한 거니까 내 잘못이긴 한데.
에벤 너 준비해.
죄송합니다.
에벤.
에라이. 씨.
에벤!
2회잖아, 지금.
준비하라고.
2회 아니야.
이해.
2회, 2회.
그래, 얘- 얘네도 2회잖아.
처음에 누가 썼어요?
시작할 때 이해. 응? 공주.
아.
어이구. 깜짝이야.
호빵아! 너 아웃되면 죽는다!
빵 먹어, 빨리.
너 씨, 저 찜통 안에 넣어버린다, 호빵으로.
어, 좀 퍽퍽이 그거다, 이제. 같이 놀랬어.
아.
야, 뛰지 마, 뛰지 마!
뛰자, 뛰자, 뛰자.
야, 감 잃은 자.
아우 감 장난 아니야 씨.
이게 한 주만 안, 안 해도 감을 잃는다니까, 진짜.
음. 아 미치겠네.
거의 따뜻하지?
공을 막 따라다니네. 아, 네. 감사.
이봐, 그거 우리, 우리, 우리 노인네 몰래 그 찜기 갖고 나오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?
와, 잘 본다.
지금 안 된다.
우리 엄마 이거 데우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지랄을 해라, 씨.
집에다 그렇게 하라 그러지. 씨. <laughs> 집에다 이렇게 할 것이지.
아니야, 집에서는, 집에서 잘해. 엄마가 뭐, 뭐 먹고 싶다고 맨날 해주고.
나이스, 나이스.
잡았으면 축하드립니다.
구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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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다이.
아니야, 떨어져.
아유.
어떻게 주루는 괜찮았습니까, 저?
어?
감독님? 아유, 나이스.
아유, 저 죽일 놈의 새끼 저거 같은 저인다 이거 저거.
집에 싶었어. 아우, 아우, 또 싶어져.
너 디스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.
그냥 이래.
괜찮아, 나도 그랬어.
저 이런 거 벌점 안 주나요?
아, 우리 구단주가 없네. 아,
저번 타석에도 저렇게 쳤는데 저 포구를.
맞아. 그래갖고 뒤졌어.
네.
내가 플라이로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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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말로, 말로, 말로. 다 맞다 하도 뭐라 해서. 4번 타자 말로.
어우, four야, four?
야, 아까 4번 타자 씨발 우- 식당이었는데?
4번 타자 말로. 아까 말루가 아니었잖아.
아, 그렇구나.
과연 싹쓸이가 될 것인가?
아까처럼 안타였는데 이루수가 이루 베이스 베이스가 아웃된 거야.
아우, 스트라이크 찍는 거고.
넓게 준다 그랬잖아. 넓게 준다 그랬잖아. 잘 생각해, 포수.
이런 거 버려야 돼. 치면 안 돼, 이런 거.
따로 빨리 못 가.
됐어, 지나고.
야, 야, 이런 건 쳐야 돼.
이게 사람이 올라가면 하겠는데. 이런 거 쳐야지. 아까
치고 나간다고 생각하자. 치고 나간다.
어, 야, 귀에다 듣더니 귀가 얼어. 아니, 저기, 아파. 그지 않냐?
좋은데. 뜨거운 거야?
지금 딱 좋아. 얼굴 이기도 좋고.
손이
신발이 안
어.
네, nice cut, nice cut. 잘했어.
나이스 컷!
쳤을 거 아니야.
어, 잘했어. 맞아, 맞아. 맞아.
스트라이크였어 나는 안 쳤어.
맞아, 그 스트라이크였어.
완전 스트라이크였어.
아, 투 스트라이크까지 가면 끌어서 못 치겠다.
어? 누가 섰나 본데, 이거?
써도 될 것 같아요.
그렇지! 잘했다! 그거야, 그거! 돌아!
아니 또
동주 3루, 동주 3루.
아, 잘 친다.
나이스 4번 타자!
역시 4번 타자야.
아, 우리 팀 피칭 다 늘었어. 아.
4번 타자, 4번 타자 역시.
어 우리 한 건네.
이리 한건 했어.
야, 우리 실력 많이 늘었어. 어, 잘 봐.
어, 영, 영주만 죽었어.
영주! 중간 죽었어.
영주만 죽었어.
아, 큰 소리 하지 마. 영주!
삼진은 안 당했잖아. 에이.
너, 씨, 나 때문에 타점 냈잖아, 그래도.
고마워요.
너 살리려고 중간에 걸렸어. 근데 걔가 호구를 안 던지고 홈 계속 홈 뛰려고 바로 일로 던졌는데 쳐 들어왔지. 어, 놓쳤다, 놓쳤다! 놓쳤어!
진짜
아니야, 쟤네 아까 7점 냈어. 우리 지금 3점 냈어. 4점 냈나? 아이, 너무 안쪽 거 건드렸다.
호주는 거 씨.
지금 4점 냈어? 동점이네?
자 역전타 갑시다.
오, 잘 쳤다!
잘 쳤다!
오예
오예, 들어와!
우일이까지 돌아와! 돌아, 돌아, 돌아!
예!
아, 나이스 다행이다. 씨.
나이스!
야 다행이다 다행이다. 나 죽을 뻔했다 마.
오버 페이스 아니야 이거?
경태 나이스!
아 사원 타자 나이스. 나이스.
거기다 갖다 머리 세줘. 에?
나무를 나무를 패 나무를.
왜, 왜 저거 안 먹어? 호빵? 다 이제 꺼, 꺼버린다.
내가 또 세우지. 어, 또 왔어, 그거 왜 또 왔어?
형 잡으러 왔다. 어? 형 잡으러 왔어.
구경하러 왔다 가자 오라 그랬어.
아, 또 오라 그래?
구경해라.
아, 구경하러? 어.
아 나이스 주로 나이스 주로.
짱 먹히러 온 거지, 뭐. 짱
아 오버하네 저 씨.
너, 그냥, 아이씨, 빨리 쳐봐 그러고 넘기지 마. 딱 그렇게 보여.
아, 그렇게 보여요?
어.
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지. 그렇게 던진 게 아닌데.
아 이거 매거모 하나 사야겠다 좋다. 따뜻하다.
그거 누구 건데?
왜 정책 거.
아, 경태 거야? 에이, 감독 왜 그래?
야 동주 너도 아리랑 보내.
야, 애들이 뛰고 나니까 물을 먹기 시작했어. 저 차가운 걸. 어?
아니 땀이 나요.
저 차가운 걸 이제 먹기 시작했어, 애들이.
우일이 형 처음에 스타일 계속 내가 말한 거랑 똑같이 당한 거야.
그래, 맞아, 맞아. 그래. 어허!
아, 역시.
나라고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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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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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, nice! Nice, nice! 나도.
오버하지 마.
그냥 아웃이지, 뭐, 삼진아웃.
아, 그래도 낫아웃이라고 써.
감독이 이제 오버해요.
지금 원아웃이야?
어. 또 그 얘기해야 돼? 영주만 죽였어.
알아 알아 알아. 영주가 영주는 기억 안 나가지고.
여기까지.
아, 나도 아까 기억 안 나갖고 어,
야, 나, 나 차례 오면 내가 또 투아웃 되는 거 아니야? 뭐야, 뭐야.
나이스, 나이스. 한 점.
그래 이렇게 편하게 오라고 오버하지 말고.
한 점.
치워, 치워, 빨리 들어와야 돼.
신났어 못생겨가지고 아주.
어.
야, 나까지 오기 전에 아웃돼. 아, 진짜.
야, 나까지 오면 너 무조건 들어가.
그래야 되는 거야?
어.
아.
나이스!
아, 지금 너무 다 스타일. 깨요, 이거.
응?
어?
아니 여분이 어디 하나 있었는데 못 찾겠네 이거.
에이, 아니, 돼. 아깝잖아.
아니야 아직 할부가 1년이 남았어. 정말 되기가 힘들어. 어? 뭐라고?
좀 에러 떠, 에러 떠서 멈춰.
뭐가 컴퓨터가?
그래서 그거 아, 살짝 올려.
이거 한 바퀴 돌면은 밑에다 적으면 돼요?
그렇지. 그- 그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두 칸에 하나씩 적은 거야.
못생긴 자식이 해봤어야지.
내년에 경찰 기록시켜야 되겠다.
어.
오, 잘한다. 주 플레이.
어?
오!
야, 돌아가, 돌아가! 돌아가, 돌아가!
데드볼은 뭐라 써야 돼?
사구.
사구.
가만히 있었어.
4.
그러니?
한글 4.
나는 할 줄 알았는데.
9.
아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맞추는 거 아니야?
본래는 그냥 숫자 4.
뭐야?
화이팅, 인형!
오! 아우, 씨. 하나, 둘, 셋.
오랜만에 하나, 오랜만에.
아, 나 투아웃 되겠는데? 씨. 앞에서 끊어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형 일부러 스윙했지?
아니야 아니야 고개 못 뜬 것도 아니야. <laughs> 고개 못 뜬 것도 아니야.
딱 걸렸죠? 간만에 주스 해볼까?
아, 나이스 잡는다. 어, 형이
근데 좀 있으면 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나 또 나가야 돼? 아니야, 얘가 있잖아.
넌 네가 있잖아.
기태영, 영선이, 정우에서 다음
아직 많이 있는데.
아 욕심 욕심 욕심.
이거를 맞고.
공이 느리니까 몸이 이렇게 안 따라가.
인형 인형 먹었네.
따라간다니까.
나이 먹으면 그만둬도 되나?
나도 방망이는 나갔는데. 아유! 아유, 힘이야 또.
한 템포 이따 쳐도 되겠다.
아까, 아까!
잘 쳤는데 라인 드라이브.
너 조금 더 돌아왔지. 짝수리.
그렇지.
짝수리하고 한 3루까지 왔어. 1루, 3루.
하나 더, 하나 더.
보여줘, 보여줘. 이니오 보여줘. 형이 왜 왔는지 보여줘. 차 타고.
이거 세지요.
자기 줄 알았어. 어, 빨리 나를 그.
삼지.
아니 한인이 처음은 좀.
에헷.
아, 커버 좋아.
보니까 형도 빠다 빨리 나가라고. 뒤로 한번 제꼈다가 하라고.
아하.